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부산아지매입니다. 오늘은 초간단 진미채 무침을 맛있게 해드릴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진미채는 180g입니다. 길이가 길기 때문에 먹기 좋은 크기로 가위로 이렇게 듬성듬성 잘라주세요. 오징어도 약간 비린 맛이 있기 때문에 맛술을 한 3스푼 넣어줄게요. 맛술을 넣어주면 촉촉해지기도 하거든요. 그리고 올리고당 2스푼만 넣어주세요. 단 걸 좋아하시면 올리고당 더 첨가하시면 됩니다. 참기름 좀 들어갈게요. 그리고 고추장 큰 2스푼 들어갑니다. 이렇게 해서 조물조물 묻혀줍니다. 털어가면서 조물조물 묻혀주세요. 통깨 솔솔 뿌려주세요. 자, 부산아지매표 초간단 진미채 무침이 완성입니다. 여러분도 밑반찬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시고 맛있게 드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찾아뵐게요.